2019년 6월 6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휴거 성도의 믿음이 성막과 같아야만 견고한 믿음으로 반석 위에 잘 지은 자기의 믿음의 성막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성막은 사막과 광야에 세워진 천막과 같은 것이다. 모진 바람이 불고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성막을 수리했다는 기록은 전혀 없다. 성막을 튼튼하게 받쳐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성막은 모진 사막의 비바람을 이기고 든든히 서 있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의 믿음이 성막처럼 모진 고난의 태풍을 맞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사랑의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서 있는 자가 휴거 성도로서 천국의 사람이다. 놋은 성막에 사용된 자료 중에 놋으로 된 자료가 있다. 울타리 기둥의 및 받침과 말씀이 놋으로 되어 있다. 놋은 진노를 나타낸다. 심판을 나타낸다. 그리하여 번제단의 재료도 놋으로 만들었다. 예수님은 성도들을 대신하여 진노와 심판을 받았다. 예수님이 내 대신 저주를 받은 것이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주님이 내 대신 저주를 받아 심판받으신 사실을 믿을 때에 성도는 구원을 받는 은혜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은은 성소의 기초 타일이다. 은받침의 그 수요가 100개이다. 한 개가 약 50g이므로 성소의 바닥을 깐 은받침은 타일이 약 5톤이나 되는 것이다. 13.5m의 건물의 기초바닥에 5톤의 은을 깔은 것이다. 아주 든든하게 바닥을 견고하게 깔은 것이다. 은은 속죄를 뜻한다. 은은 자원하여 내는 것이 아니고 부자나 가난한 자나 생명의 속전으로 반세겔씩을 받아서 그것을 녹여서 만든 것이다. 출애굽기 30장 12절에서 16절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를 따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온역이 없게 하려 함이라. 16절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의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속하리라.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은 반세겔을 균일하게 속전으로 내는 것은 빈부 귀천 가리지 않고 누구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은은 사람을 팔고 살 때에 쓰는 것으로 요셉을 은 20에 팔고 예수님을 가룟 유다가 은 30에 팔았다. 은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말하기도 한다. 성소 바닥이 은으로 깔았듯이 교회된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후에 든든히 기초가 되어야 하고 그 이후에 설 때에 좌우로 흔들림이 없이 견고한 믿음의 성도로 세워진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은은 또한 세마포 울타리의 가름대로 은이다. 은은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피와 사랑이 성막을 든든히 하여 주듯이 마지막 종말의 교회에도 깨있는 신부된 교회에게 예수의 피와 사랑이 신부된 교회들을 든든하게 하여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줄을 든든히 매는 것이 줄이다. 성막은 놋말뚝과 연결된 줄로 든든히 매여 있으므로 흔들림이 없다는 것이다. 히브리서 11장 4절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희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사랑의 줄로 서로 연결하여 매어 있을 때에 흔들림과 무너짐이 없는 성막이 되는 교회, 신부교회들이 세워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막은 놋받침과 놋말뚝과 성전의 든든한 바닥과 줄로 매어져 있으므로 무너짐이 없다. 교회된 신부들도 그리스도의 부활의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사랑과 성도들의 사랑의 줄이 매어 있을 때에 무너짐이 없이 든든히 서 있게 되는 것이다. 성막에 계시된 완전한 구원 계획이 다 들어있다. 성막은 하나님의 완전수인 7단계로 구성되어 있다. 첫 번째 번제단은 십자가를 경험하는 것이다. 두 번째 물두멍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다. 세 번째 떡상 오른쪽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형제들과 교제하며 감사 생활하는 것이다. 네 번째 금촛대는 금촛대가 비춰주는 빛 가운데서 그 말씀대로 빛된 생활을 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세상에 빛이 되는 것이다. 다섯 번째 향단은 기도 생활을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휘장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찢어진 휘장을 통과하여 하나님과 만남의 삶을 사는 것이다. 일곱째 언약궤와 시은좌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다. 번제단은 성막 밖에 있는 죄인은 반드시 성막문을 통하여 성막 안으로 들어서면서 먼저 번제단 앞에 멈춰서야 한다. 제단은 십자가를 나타낸다. 죄를 위하여 불을 질러 죽이는 곳이 제단이다. 목이 잘려 죽는 양과 같이 내가 이 앞에서 죽어야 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화목제를 드려야 한다. 요한일서 2장 2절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사람이 지옥에 가는 이유는 율법의 정죄 때문에 지옥에 가게 된다. 사람은 율법대로 살아가지 못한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로 인하여 지옥에 가서 벌을 받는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한다. 마귀의 참소 때문에 지옥에 가야 한다. 아무리 마귀를 잘 섬기며 마귀와 잘 사귄 사람이라도 마귀는 이 사람을 죄인이라고 참소하여 죄를 받게 하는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죄값은 지옥 형벌밖에 없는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지옥에 반드시 가야 한다. 하나님은 빛과 어둠이 공존하지 못하듯 죄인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죄인이 가야 하는 어둠의 지옥에 가야 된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 대신 죄인이 되시고 내 대신 제물이 되어 죽으셨기 때문에 영원한 화목제물이 되었으므로 예수 십자가를 통하여 내가 예수를 믿을 때에 죄가 용서받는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번제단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와 상관이 있고 예수님이 나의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졌다는 사실을 믿고 죄사함의 확증을 가지고 이 번제단을 떠나가야 한다.
물두멍은 날마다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손과 발을 씻는 곳이다. 에베소서 5장 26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십자가 앞에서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고 난 후에는 이제부터 세상과 구별된 생활을 하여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의 영양식으로 먹고 읽고 들으며 말씀을 따라서 세상과 구별된 생활을 하는 것이다. 내 뜻을 확인하려고 성경을 읽지 말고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읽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한다. 선입관을 버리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 믿지 않는 사람 비율을 맞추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비율을 맞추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 떡상은 성소 안에 있는 금촛대와 향단과 떡상이 있다. 떡상은 진설상이라고도 말하고 있다. 진설병을 매주 안식일마다 새로 구운 빵으로 바꿔놓고 12덩이의 떡을 두 줄로 진설한다. 12덩이의 떡은 이스라엘 12지파를 말하고 떡상의 길이는 2규빗 90cm, 폭은 1규빗 45cm, 높이는 1.5규빗 68cm다. 떡상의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형제들과 교제함을 나타내고 성도들의 감사 찬양의 생활을 나타내는 것이다. 금촛대는 정금 1달란트 약 125파운드로 이금을 쳐서 만든 등잔으로 중앙의 중심 가지를 비롯하여 양옆으로 세 가지씩 나간 7등잔을 말한다. 그 의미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성소 안에 유일하게 빛을 밝히는 등잔이다. 성소 안에는 창이 없어서 캄캄한데 이 금촛대의 등잔에서 나오는 빛으로 제사장들이 섬기는 일을 하게 된다. 세상의 빛과 관계를 끊고 유일한 하나님의 빛으로 살아가야 함을 나타내는 빛이다. 금촛대는 세상의 신부된 교회의 모습이다. 준비된 휴거 신부의 빛난 모습이다. 향단은 그 길이가 45cm, 높이가 90cm, 폭이 45cm인 금으로 만든 것으로 성소의 기구 중에 키가 제일 높다. 향단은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상징하므로 항상 휴거 성도들은 향단에 기도의 불을 피워야 한다. 향단에서 기도하려면 먼저 속죄와 성결함과 성도 간의 말씀과 교제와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성도의 빛된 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나님께 드릴 때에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지성소에 이르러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앙의 최고의 기쁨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휘장은 향단에 향불을 많이 피워서 연기가 가득하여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에 이르렀을 때에 휘장을 젖히고 제사장이 지성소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에 죽음을 각오하고 들어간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교제가 있으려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려면 많은 기도의 향을 하나님께 올릴 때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기도를 엄청나게 많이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하늘빛인 성도들에게서 보고 있는 것이다.
주님을 개인적으로 만나고 대화를 하려면 엄청난 향단에 불을 피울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법궤는 지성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궤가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다. 성도의 최종적인 신앙의 목표인 것이다. 휴거 성도들이 지성소 하나님 법궤가 있는 곳에 들어와 있는 자는 휴거 준비가 된 자들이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른 신앙이었기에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돌에 맞고 곤장을 맞고 감옥에 가고 무진 고생을 하여도 아무런 원망 불평함이 없이 더욱 부족함을 느끼며 주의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의 특징은 아무리 세상에 좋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영광과 비교할 때 너무 시시하여 아무런 욕심이 없이 주의 영광을 위한 헌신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휴거 성도의 신앙은 법궤가 있는 지성소에 이르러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과 친히 교제하고 주님과 대화를 이루는데 이르는 견고한 믿음으로 휴거 준비를 하여야 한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하시고 그 예표대로 언약을 주셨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 언약궤는 둘로 나누어져 있다. 궤 밑 부분을 언약궤라 말하고 그 윗뚜껑을 시은좌라 말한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안다면 언약궤에 대하여 알아야 한다. 율법을 완성시켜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알게 된다. 궤는 길이가 2.5 규빗이고 넓이가 1.5 규빗이고 높이가 1.5 규빗으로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금으로 궤를 싼 궤이다. 성경에는 세 가지의 궤가 있다. 노아 방주궤는 창세기 6장 13절에서 14절, 모세의 궤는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1절, 언약궤는 법궤라고도 말하고 증거궤라고도 말한다. 이 세 가지 궤는 모두 구원을 나타내고 있다. 언약궤라고 말하는 뜻은 인간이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 피를 뿌리면 용서하여 주마 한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언약궤라고 말하는 것이다. 법궤라고 말할 때에는 하나님의 율법에 비가 들어있기 때문에 법궤라고 말하는 것이다. 증거궤라고 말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1년 동안 지은 모든 죄를 사하여 주었다는 증거가 된다고 하여 증거궤라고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하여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하시고 그 예표로 언약을 주시었다. 법궤 안에는 십계명의 돌비가 들어있다. 하나님의 양심을 궤 안에다 두고 이것을 보지도 않고 죄를 용서하시겠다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눈을 감아서 성도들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는 심정이 들어있는 것이고 이것이 가장 큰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알기 바란다. 시은좌라는 말은 은혜를 베푸는 곳이란 뜻이다. 성도가 하나님께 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 중에 가장 큰 오해는 하나님은 법대로 하시고 계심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 마음대로 모든 일을 처리하시는 듯 오해하고 있으니 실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대로 모든 일을 실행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이다.
왜 하나님은 마귀를 직접 지옥에 안 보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예수로 마귀를 이기게 하시는 일을 복잡하게 하셨을까? 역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대로 섭리 안에서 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의 과정이 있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이 죄를 용서하여 주고 싶어도 피가 없이는 용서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시고 뜻이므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양의 피로 죄들을 용서하시고 예수님이 오신 후에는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 그 피를 믿는 사람만이 죄 용서를 받게 되는 것이다. 벧세메스 사람 5만 70인이 죽은 것은 피 없이 보여지는 죄인이니 하나님의 법과 성품 때문에 그들이 죽은 것이다. 웃사가 아무리 선한 마음으로 법궤를 붙들었어도 하나님의 법에 위반되는 일은 피 없이 법궤를 가까이 하였으니 죽게 되는 것이다. 제사장이 피를 시은소에 뿌리고 부을 때에 인간의 죄가 도말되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눈에 가리워져 죄 대신 피를 보고 허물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알기 바란다. 그러나 예수의 피로 인하여 그 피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죄를 가리우는 것이 아니고 지워버리고 잊어버리고 기억도 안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반드시 알기 바란다. 아버지의 극진한 사랑이심을 말이다. 궤 안에는 증거판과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가 들어있다. 율법은 죄를 드러내는 일을 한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일을 한다. 로마서 3장 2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은 인간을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일을 한다. 인간은 스스로 아무리 선한 행실을 하여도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2장 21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율법은 영원한 것이다. 누가복음 16장 17절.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의 떨어짐보다 천지의 없어짐이 쉬우니라. 율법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완성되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율법을 완성하면 용서라는 율법을 하나 더 첨가함으로 율법이 완성된 것이다. 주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용서하여 버리니 율법이 완성된 것이다. 예수님이 용서의 희생제물이 되시니 은혜로 율법이 완성된 것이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인 용서와 희생제물이 되신 보혈의 피가 첨가하심인 것을 알기 바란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표이시다. 로마서 10장 4절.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율법의 정신도 역시 사랑이다. 마태복음 22장 36절 40절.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은 율법으로 성도들을 판단하시지 않고 시은좌에 고여있는 피를 보시고 성도들의 죄들을 보시지 않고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법을 만드시고 그 아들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심으로 사랑의 완성으로 누구든지 예수 십자가를 믿으면 구원을 얻게 하는 사랑을 베푸신 것이다. 대제사장이 1년에 한 차례씩 양의 피를 들고 들어가서 피를 뿌리고 시은좌에 붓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이를 보시고 내 백성의 죄를 용서하노라는 말씀을 들려주어 백성들이 1년 동안 지은 죄들을 모두 용서받는 날이 대속죄절이다. 휴거 성들은 지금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 죄를 용서받고 큰 구원 휴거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아들인 신부되는 자격증을 받은 것이다. 큰 영광이다. 언약궤 안에 만나가 들어있다. 출애굽기 10장 4절에서 36절. 만나는 생명의 떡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의미한다. 만나는 충분히 내리었다. 얻지 못한 자가 한 사람도 없이 거두러 나간 사람은 충분하게 거두었다. 세상의 떡은 충분하지 못하여 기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생명의 떡은 모자람이 없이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사실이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적당하다. 어른이나 어린아이나 모두 골고루 먹을 수 있는 양식이다. 만나는 건강한 양식이다. 만나를 40년간 먹어도 몸이 허약하여지지 않고 질리지도 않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최고의 사랑의 영양식 고단백이다. 만나는 확실하게 매일 내리고 안식일에는 내리지 않는 정확하고 확실한 생명의 양식임을 알아야 한다. 내일 일을 염려할 필요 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순종하면 확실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 하늘의 복인 양식이다. 만나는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 주신 양식이다. 오늘 이 시대의 마지막 때이지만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때 또한 순종하고 사랑으로 율법의 완성인 사랑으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섬길 때 생명의 양식이 쏟아져 내려오고 하나님이 친히 공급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세상의 양식을 의지할 때는 만나가 그치고 건강의 공급이 끊어지고 양식의 공급이 끊어지고 삶의 회오리 바람만이 조교 선생이 되어 끊임없이 고통이 따라온다. 휴거 성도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랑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영의 양식인 만나와 육의 만나가 끊이지 않고 나에게 공급되어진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법궤 안에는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가 들어있다. 민수기 17장 1절에서 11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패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지팡이는 이미 말라 죽은 지 오래된 나무이지만 다시 싹이 나고 열매를 맺은 것은 하나님의 능력은 죽은 자를 능히 살리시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생명 열매를 맺으시는 것을 예표하신 것이다. 에스겔서 37장 1절에서 10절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하나님께 생기를 들여보내면 모든 만물이 죽었다가도 다시 살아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다. 생기가 없을 때에는 죽는 것이다. 생기가 빠질 때에도 죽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기에게 명령하여 다시 들어가라고 말하면 죽은 나무도 열매를 맺고 죽은 뼈도 다시 살이 오르고 힘이 생기고 살아나는 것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휴거 성도들도 부활의 생기를 받아 다시 살아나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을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법궤 안에 보관하여 두므로 언약을 확실하게 하여 주신 것이다. 그래서 지성소에 들어가 있는 휴거 성도들은 아론의 지팡이처럼 바짝 말랐던 자들이었지만 이제는 꽃이 피고 열매를 풍성하게 부활 생명으로 잘 맺은 성도들이 된 것을 알기 바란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휴거 신부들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왜인가? 성령 충만으로 기름 부음 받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열매를 풍성하게 맺은 신부들이 되었음을 인정하기 때문이다. 언약궤의 시은좌로 덮었다. 언약궤의 뚜껑이다. 은혜를 베푸는 곳이고 속죄소이며 피를 붓는 곳이다. 주님이 대신 죽으시고 성도들을 살리시는 곳이 시은좌의 의미이다. 법궤는 함부로 가까이 할 수 없는 곳이고 어미가 있고 또 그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담겨있다. 첫사랑을 회복하여라. 임박한 때이다. 아멘.